거예요?
추억의 과자를 보러 왔습니다. 꾀돌이, 그리고 밭두렁,
밭두렁 샀냐?
밭두렁 두 개 샀어요. 그리고 테이프. 이거, 이거 모르면 간첩. 진짜 많아요. 진짜 초등학교 때 많이 먹었었는데. 이렇게. 어, 이것도 진짜 많이 먹었는데. 그 안에 이렇게 끼다랗게 막대 과자처럼 돼 있어가지고 그 주사기도 있네.
주사기는 뭐야? 아니, 초콜릿 들어있는 거야?
주사기 거기서 꿀, 꿀 나오는 걸 거예요 아마. 어, 오징어. 옛날에 큰 거 막 골라 먹으려고 그냥 이런 것도. 맥주, 맥주,
팽이는 없나요?
요요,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. 저번에 하동, 하동 맞나요?
벌교.
벌교에서 산 음식들이에요. 쫀디기,
아, 뜨거워.
꾀돌이. 이게 저희 때는 깐돌이였어요. 깐돌이. 이건 꾀돌이로 바뀌었네요. 그리고 이거
맛있네, 오징어.
학교, 학교 앞에서 샀던, 일부러 큰 것만 이렇게 집으려고 했었던 생각이 나네요. 그리고
쥐포야?
양념포, 쥐포.
그것도 꺼야 되나?
그리고 와, 이거 모르면 간첩이다 이거. 밭두렁. 저는 이거 옛날에 그 짠맛 부분만 이렇게 빨아먹고서 막 먹었던 기억이 나네요. 그리고 아폴로 쥐포를 굽고 있네요.
아, 뜨거워. 아, 뜨거워.
이거는 테이프. 아, 추억의 과자들이에요.
맛있어.
뭐 먹었어요?
쥐포. 이거 고추장.
음, 맛있어요?
그냥 한 입 컷.
저는 이거 구워서 먹어볼게요.
민수는 안 구워줄 거예요. 불을 안 틀어줘.
음. 어, 소리가 와, 추억이다, 추억.
꺼?
일로와.
뜨거워.
음,
난 논두렁. 아, 밭두렁이네? 이거 원래 밭두렁이었나?
밭두렁.
그래?
비주얼 좀 보여주세요.
뭔 기술? 이거 뭐 해? 어?
응?
이거, 이걸 뭘로 해? 무, 무슨 기술?
아니야. 밭두렁.
아, 역시 맛있어. 달달해. 음, 맛있다. 음.
음, 쥐포. 쥐포도 먹어볼게요.
벌써 좀 잡혀. 잡혔다. 뭐야, 뭐야? 왜 묻은 거야?
음, 음,
됐어, 먹어.
쥐포.
왜 날 찍어? 니 먹는 거 그렇게 찍어.
음, 맛있, 맛있네요.
한 입 컵, 한 입.